용대는 모든 일정을 취소했다. 강연은 위약금을 물어줬고 방송 출연이나 청탁받은 원고도 미뤘다. 암 소식은 철저히 숨겼다. 일방적으로 약속을 어기는 뻔뻔한 사람이 될지언정 무성의한 동정의 말을 듣거나 의례적인 연민의 시선을 받고 싶지 않아서였다. 일정을 취소한 그가 집에 틀어박혀 한 일은 한 가지다. 티비 고민상담 프로그램, 커뮤니티 게시판, 뉴스를 뒤져서 가난하거나 몸이 아프거나 버림받거나 외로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찾아 헤맸다. 불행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엿보는 게 유일한 위로가 되었다. 그에겐 나만 당한 게 아니라는 믿음이 필요했다. 그러나 그가 원하는 불행담은 쉽게 발견할 수 없었다. 실연담을 보면 코웃음이 나왔고 가족을 잃었다는 사연이 나오면 신경질이 났다. 어쨌건 그들은 살아있지 않은가. 짜증이 치밀었다. 웬만한 일은 다 철부지 아이의 징징거림 같았다. 세상에서 제일 억울하고 분한 사람은 오로지 용대 자신뿐이었다. 깊은 상처를 스스로 핥으며 버텨왔건만 이렇게 어이없이 꺾인다고? 생각할수록 이가 갈렸다. 그러다 우연히 소원성취 앱을 발견했다. 용대는 소원성취라는 말을 곱씹어봤다. 남들의 소원은 주로 뭔가를 이루고 싶어하는 거겠지만 그의 소원은 남들이 무너지는 걸 보는 거였다. 무너지고 짓밟히고 상처받아 다시 고개를 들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다. 그 정도 불행을 목격하면 자신의 불행도 수긍할 수 있을 것 같았다. 신나고 짜릿하지 않을 뿐 아니라 남들에게 얘기하기도 어려운 소원. 여기서는 가능할지 모른다. 철저한 계산과 데이터가 없으면 움직이지 않는 용대에게는 의외의 선택이었다. 시간이 모자란 탓이다. 치밀하게 따지고 검토하는 건 다 한가할 때의 얘기다. 그는 단숨에 소원성취 앱을 내려받고 상담 날짜까지 잡았다.
어쩌면 소원성취 앱 고객센터에 와서 한소원과 마주 앉은 용대는 상대방을 뜯어보며 생각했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일지도. 용대는 사람을 쉽게 믿지 않았다. 지금의 성공도 그랬기에 가능했다. 믿음을 주는데 인색한 그가 소원을 보며 신뢰의 스위치를 끄지 않은 건 단순한 이유였다. 그녀는 표정 변화가 거의 없다는 점. 사람들은 흔히 반대로 얘기한다. 표정 변화가 없으면 속을 알 수 없고 믿음이 가지 않는다고. 하지만 용대는 달랐다. 그는 기분이 찰랑거리는 사람을 신뢰하지 않는다. 표정 변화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기분파이거나 혹은 자신의 기분을 드러내는데 서슴없는 사람이란 뜻이니 탈락이다. 반면 자신의 기분을 얼굴에 드러내지 않는 사람은 그만큼 자기 통제가 강하다는 뜻이다. 반면 자신의 기분을 얼굴에 드러내지 않는 사람은 그만큼 자기 통제가 강하다는 뜻이다. 용대는 그런 사람이 마음에 들었다. 기분 따라 일을 망치는 사람은 신물이 났다. 그의 부모가 그랬다.